트와이스, 빌보드 이백육 위, K팝 걸그룹 최다 기록 경신. 디스패치는 이명주 기자, 트와이스가 글로벌 인기를 증명했다. 빌보드 메인 차트 상위권에 이름을 올렸다. 미 빌보드 차트 예고 기사에 따르면 트와이스는 정규 사 집 This Is For, This Is For로 빌보드 메인 앨범 차트 빌보드 이백육 위에 올랐다. 멤버들이 참여한 음반 역시 차트인했다. 넷플릭스 영화 K팝 데몬 헌터스, 감독 매기 강 크리스 에퍼런즈, 오에스티가 같은 차트 오 위에 랭크됐다. 트와이스는 이로써 K팝 걸그룹 빌보드 이백 톱 십 진입 기록을 자체 경신했다. 미니 십 집 이천이십일을 시작으로 일곱 개 작품 연속 십 위권에 들었다. 신보는 이들의 확장된 음악 세계를 엿볼 수 있다. 팝스타 아리아나 그란데와 협업한 작가진이 합류했다. 다양한 장르와 유닛 조합을 시도했다. 한편 트와이스는 여섯 번째 월드 투어를 진행 중이다. 오는 이십육 일에서 이십칠 일 오사카, 다음 달 이십삼 일에서 이십사 일 아이치 등으로 향한다.